엄청 많아, 안 될 것 같아. 입에 엄청 많아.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, 유니. 유니 물도 좀 주자. 로빈이 물.
물도?
<laughs> 살살, 살살. 근데 입에 엄청 뭐가 많다. 좀 물이 좀 들어가면 조금 쉬울 거야.
나 우리 거?
<laughs> 고마워, 누나. 오빠, 로빈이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와, 우리 야생마 같구만.
<laughs> 오빠, 로빈 위에 가슴골 좀 이렇게 좀 해줘봐. 어?
어?
가슴골 좀 이렇게 이 끈을 좀 조여줘봐.
괜찮아. 이게 포인트인데. 나도 앉아있는 거야.
어떡해, 다 해버렸는데. 얘는 여기 살았었던 거 기억나? 빨리 와봐.
하유 언니. 근데 다 죽는 거예요.
근데 지금 올해는 약간 망친 거예요.
오, 아, 그래도요. 깻잎이 손톱, 아니, 저기 손톱이래. 손바닥만 한데? 와, 너무 부러워요.
밑에 오이도 키웠는데 오이가 벌써 지금 다 죽어가지고 있어요.
이거. 아, 어디 뭐가 오이예요? 뭔지 몰라요.
저기 저쪽 잎사귀 오이요.
아, 대박. 얘는 뭐예요? 이런 건 뭐예요?
그거는 그 지렁이 지금 만들었어요. 지렁이 키우고 있거든.
우와,
그래서
엄마, 저거 하루 아기예요.
전문적으로 하세요, 진짜.
아, 네, 하유가 키우는 오이예요.
아기야, 하유 아기야. 하유 아기 몇 개야?
나도 언니 봐도 돼? 아니, 얘니 언니가?
어.
하유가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어.
몇 번 찢어도 그냥 안아주면 그냥 징그러우면 계속 계속 계속.
아. <laughs> 오, 공룡.
공룡.
오, 이미 뭐 이제 걷겠는데?
아니, 이미, 와, 정말 크다.
음.
하는 걸 봐. 아니,
<laughs> 예, 예.
얘는 이거 할 건데 얘네한테 빌려준 거야.
어. 그러면 하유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? 어.
얘는 손가락으로 하나, 둘.
어? 아, 이모는 여기에 오빠 손가락 여기 들어가는 줄 알았어. 이모가 잘못 알았네. 예니야. 하유 젓가락질 잘해? 엄청 잘하네.
나 나중에 코피 닫았어.
이분은 천상 여자네요.
뒤에
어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읽은 책도 읽어달라고 하니까 말도 많이 했고.
아이고, 아이고.
또 요즘 집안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보면 노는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.
자. 맛있겠다, 그지? 엄마가 해준 음식이 제일 맛있지.
노는 시간, 난 책도 저 책들은 무슨 해서 계속 다 있다 보니까 이번에 또 책을 좀 책을 많이 좀 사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보내거든요.
이모 먹을까? 이모 먹을까? 아. 맛있다. 나도 너 이제 먹는 거야? 자, 그럼 언니. 아니야, 예니야. 이거 언니가 빌려준대. 고마워, 언니. 해.
책이 좀 필요해요.
고마워.
맞아요.
이렇게 아빠 손가락이 여기 들어가는 거야.
이제 나이대로 이렇게
그리고
그렇지.
필요한 게 있으면 우리도 지금
오빠 손가락은 여기, 언니 손가락은 여기.
응?
작업 좀 해야 되는데 하는데 뭘 좀 일단은 뭐가 필요한지 아직 모르니까.
예니야 잘 들었어? 언니처럼 해봐. 그렇지. 우와, 역시. 역시.
아내가 리서치를 이번에 많이 했어요.
자, 먹어봐.
아,
가서.
그래서 한번 좀
예니야, 예니야.
여기 아픈 하나님 여기 먹고 건강하게 해주세요.
딱 한국은 정말 또 잘 돼 있어.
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교육적으로 그 나이 때
아멘.
아멘.
필요한
아멘.
이런 호비만 봐도
저 호비도
어이구, 잘 챙겨주네. 아이고, 토닥토닥 해주고.
얘기 많아도 잘해주면은 얘기 많으면 의미는 별로
응? 뽀뽀도 해주고. 응?
귀여워.
모르겠는데 그냥
귀여워? 하임이 귀여워?
근데 여기 독일 애들도 저런
<laughs>
어이구, 동생을 진짜
그
드라마 같은.
사랑한다. 근데 하유는 안 먹어?
드라마가 아니고 그
하유는 동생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?
나와라 에피소드. 한국에 뭐 유치원.
아, 너도 먹어야 되지.
이 가위 조심해야 돼, 이거.
어? 그래, 로빈 좀 엎드려 있어봐.
가위는 조심해야 되지, 그지?
아이고야.
책을 좀 이렇게 하고 키가 작으니까.
맞아. <gasps> 이야, 가위질도 엄청 잘하네.
아니, 야야.
이것 좀 봐, 내가 혼자 따라가.
<gasps> 이야.
로빈 여기 조금 앉아도 될까요?
아, 예.
네, 잠시만요.
내가 초보
얘가
응.
혼자 했어요.
하임이도 먹을 거예요.
어? 진짜?
어. 했어요.
어우, 잘했어요.
우와, 우와, 재밌다.
또 할 건데.
어디 갈 거야?
이게 아는 노래야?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부끄러운가 봐.
<laughs> 역시 호비.
아, 그거 호비.
이모 안아드려, 이모 안아드려.
아.
아빠는 밑도 끝도 없이 안아라고, 안아라고.
안아드려. 어.
간혹 이제 컴플레인 거는 사람들은 누구냐면, 이제 특히 베를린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들.
그러니까 외국인들이 더 얄짤없다 하더라고.
같은 외국인들이.
맞아, 맞아. 너무 좋아요, 너무 좋아.
수영도 하고 싶은데.
너무 좋아요, 거기. 근데 나는 약간 좀 민망할 수 있어요.
아,
이 삼촌 안아드려. 안아드려.
<laughs>
끝났나요?
소시지 있네? 소시지? 냠냠냠 해야지.
너무 예쁘죠?
아, 나는 솔직히 말하면
아유, 맛있다.
요거는?
아들이라고 알았을 때 조금 실망했거든요.
아, 예.
내가 원했던 건 이제 딸이었는데,
요걸로
아,
근데 집 아닌가 생각했었거든요.
먹을까요?
근데 여기 그 터키 쪽 애들?
왜, 왜?
그런 애들 보면 막 이게 가끔씩 이제 베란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11시, 12시.
네, 맞아, 맞아. 네.
응,
우리가 아무리 독일어를 유창하게 한다고 한들 이렇게 어느 정도 한계는 있으니까 막 다다다다 해버리면 이게 답이 없잖아요.
응, 응.
그리고 독일 셰프가 와가지고 직접 그렇게 말을
엄마,
아, 뭐예요, 이거?
해버리면 우리의 의견들이 다 무시되는 그런 분위기.
너무 맛있는
식당.
아니, 우리 직장에
요리다.
아, 그래요?
예.
어.
이거 올려놨는데. <laughs>
로빈이도 먹고 싶대, 하유야.
저 이번에 여기 교회 앞에 그 한인 농사 지으시는 분이 한 번씩 와서 파시잖아요.
아, 귀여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농산물들. 그거 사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하임이 막 초콜릿도 한 번씩
예.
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누나가 먹다가 이제 어디다 버려두잖아요.
어떻게 찾아가지고.
아, 귀신같이 알죠.
귀신같이 알아요. 어떻게 할 거야, 아이미?
둘째는 그 음식 조절 이런 게 잘하는 것 같아요.
요거
맞아. 특히 얘는 도저히 진짜 음.
그죠? 로빈이도 잘 먹을 것 같아요. 좀 좋아할 것 같기도 하고. 벌써 맛있.
여기 지금 아빠가 너무 안
이야.
또 해?
주냐 이거지.
할 수 있겠어?
아니, 제가 너무 못생기게 놔둬가지고.
오, 잘했어.
아니요.
하이파이브. 예! 다시 한 번 더.
응?
예!
검은 포도도 먹어봐. 검은 포도 맛있다.
이건 뭐야?
여기 애가 그런 애가 아닌데 아마 조금 오늘 날이 더워서 그런 걸 수도 있어.
이거 봐, 이거 봐봐. 음. 아,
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.
아니, 어떡해. 한 번 더 먹어볼까, 애니?
그러면 안 되는데. 어?
로빈이 먹을만 하다.
로빈이 이번에 살 빼서 아.
어.
음,
자, 자.
너.
응.
응.
이거 잘 먹어?
짭짤파.
네, 잘 먹어요.
짭짤한 파.
엄청 잘 먹어요.
많이 먹어.
이제 분유 건너뛰고 싶은가 봐요.
네, 내가 할게.
응? 자, 자.
요걸 걸쳐가지고.
조금만 드세요.
잘
네.
웃기게 해주는 거야. 우리 애니 너무 착하다.